오늘 신진서 구단과 양딩신 구단의 바둑은 사실 중반까지는 아주 순탄하게 풀렸었습니다. 지금 이 장면까지는 신진서 구단이 아주 좀 여유있게 우세한 장면이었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젖혔어요. 그냥 이렇게 한 칸 뛰면 무난한 거거든요. 지금 이 중앙에 있는 백돌은 굉장히 약합니다. 겉보기보다 굉장히 약해요. 그리고 문제는 흑돌을 끊어잡겠다 그냥 위협하는 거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실전에 나왔던 것처럼 흑은 이 좌변을 버리고 우중앙을 크게 지키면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연결, 그리고 이렇게 두면 끊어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잡힐 염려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젖혔더니 신진서 구단의 생각은 이제 이런 거죠. 너 백돌 약하니까 보강해라. 그런데 현재 형세가 백이 좀 많이 나빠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지금 이 장면에서의 형세가 어느 정도냐면 약 한 승률로만 따졌을 때 한 27%? 예, 지금 보이시는 승률 있죠? 예, 지금 그래프로 보이시는 요 정도 차이가 딱 지금 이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백의 승률이 25.7%, 26%, 그리고 집으로는 두 집 반, 세 집, 요 정도 차이인 장면이에요. 그러니까는 중앙을 돌볼 여유가 없죠. 그래서 상변을 최대한 버텼는데 여기서 이렇게 붙인 수가 나름 신진서 구단의 그 승부수 같은 중앙 백돌을 네가 보강하지 않았으니까 내가 공격하겠다 하고 둔 수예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원래는 이렇게 중앙으로 빠져서 이렇게 빠져서 두는 게 최강수긴 한데 이게 조금 애매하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그 흑도 받는 게 조금 애매합니다. 이게 어떻게 받아야 될까? 원칙은 이 좌변에서 먼저 이런 거 둬갖고 이거를 먼저 해야 돼요. 근데 이게 패싸움이 나면 좀 바둑이 복잡하다고 생각했는지 이 교환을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걸 신진서 구단이 안 하고 있어요. 그럼 이걸 안 하면 어디가 최선이냐면 그냥 이어야 되는데 깊고 이렇게 뒀을 때 과연 이걸 잡을 수 있냐? 못 잡으면 결과가 만만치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터져 있고 중앙과 상변이 같이 터져 있고 또 이 흑대마도 아직은 약간 미생인 그런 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양딩신 구단이 잘 버티다가 요 치받은 수가 약간은 손해, 그리고 여기 끼워 있는 수는 이 약간의 손해를 두면서 승부수로 둔 겁니다.
이 승부수로 뒀을 때 사실은 그 신진서 구단이 위쪽으로 막아야 돼요. 단수치고 이렇게 두면 이제 위쪽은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그렇게 튼튼해지면 걱정이 없어요. 흑은 걱정이 없어요. 이제 백만 살 일이 걱정인 거죠. 뭐 이렇게 둬도 이거 먹어도 되고요. 그럼 이쪽 흑집이 제법 크게 나고 백이 하변 쪽을 감히 쳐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대마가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변은 어느 정도까지 다 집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되어 있었으면 조금 여유 있게 신진서 구단이 앞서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거를 좀 못하고 신진서 구단에 가끔 그 바둑을 질 때 또는 좀 이상하게 흐름이 꼬일 때 문제가 뭐냐면 공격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양보가 없어요. 직진입니다. 직진. 직진으로 상대방 돌을 공격하겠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을 해서 갔는데 이러고 보니까 여기서 조금 바둑이 찝찝해졌어요. 이건 진짜 못 잡으면 상변이 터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바둑이 사실 원래 만만치 않아진 거예요. 지금 이 장면에서 그 백이 여기를 실전에 끊었거든요. 여기 끄는 수를 보고 해설을 하던 중국의 딩하오 7단은 용맹한 수야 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이 수가 좋은 수가 아니었고요. 그냥 이렇게 밀고 나갔으면 진짜 바둑이 어떻게 될지 몰랐습니다. 뭐 반집 승부인데요. 반집도 지금 애매한 게 왜 반집이 애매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를 그냥 받아주고 적당히 하다가 적당히 끝내기 하다가 흑이 여기를 안 하면 거기를 해야 되거든요. 흑이 이거를 빨리 이걸 해야 돼요. 이거를 교환해서 이 교환을 이렇게 굴복을 시키는 거를 해놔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백이 손을 빼면 이 단수를 치고 이걸 따내면 이게 다 죽어요. 여기서 이렇게 굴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니면 이것까지 아예 해놓고 이렇게 굴복을 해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흑은. 이렇게 해놓고 뒀으면 항상 흑이 계속 좋아요. 근데 이걸 굉장히 아낍니다. 근데 이걸 아끼고 있다가 만에 하나 대충 이렇게 서로 간에 끝내기 하고 이러다가 백이 이걸 끊어잡는 게 백한테 돌아오면 유리하다고 할 수가 없는 바둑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요 수준에서 한다는 뜻이 아니라 흑이 좌변을 안 했을 때 한다면요. 이게 하도 신진서 구단이 이거를 당연히 해야 될 권리를 안 하고 두고 있어서 막 우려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차에 끊었어요. 그러니까 이 끄는 수가 원래 좋은 수가 아닌데 용맹한 수다 이렇게 말을 했죠. 자, 그리고 원래 이 무렵에 이 끊기 전에 중국의 러시아 구단이 지금 승률, 인공지능이 말하는 승률은 볼 필요도 없다. 기본적으로 바둑은 백이 4귀를 차지하고 있고 중앙을 두고 있기 때문에 4귀생 통어복이면 필승이라는 옛날 바둑 격언을 기본을 따지고 보면 백이 바둑이 나쁠 게 없다. 지금까지 바둑은 호각이다 라고 하면서 승률 신경 쓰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승률이라는 게 뭐 반집 정도 차이인 거니까 사실 의미가 없다라는 러시아 말이 꼭 틀린 것만도 아니었는데 여기 끊으면서 이제 변수가 나왔죠. 그리고 신진서 구단이 이거 밀고 나간 수가 사실은 조금 무리수예요. 원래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빠지는 거였습니다. 이쪽 중앙을 두는 거는 적당히 두고 요걸 버리면 돼요. 이쪽을 두고 여길 둘 때 이쪽을 두다가 이걸 두면 실전에 뒀던 것처럼 이쪽을 둬서 중앙을 차지하고 이거 끊어 먹게 해도 지키면 흑이 유리했던 바둑입니다. 아마 신진서 구단은 중앙에 요 끊어서 버리는 이수를 미리미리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수는 너무 대담하잖아요. 이걸 다 버리고 둔다는 생각은. 중국의 해설자들도 인공지능을 보기 전까지는 그거 아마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한 칸 뛴 수가 굉장한 실착이다. 이거는 빈삼각이 더 좋은 수다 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둬서 역전이라고 말을 한 거는 요걸 뒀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흑이 이렇게 있고 이 백이 흑의 잘못 둔 수를 응징하는 과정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렇게 뒀을 때 그냥 단순하게 백이 뭐 이렇게 수를 내려고 하는, 어설프게 수를 내려고 하는 거는 수도 잘 안 되고요. 못 이깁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둬서 이렇게 씌우는 거는 그냥 나가서 이렇게, 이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안 되니까 왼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둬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여기 끊으면 애매해지는 거예요. 위쪽 한 점이 잡히는 게 있잖아요. 여기 끊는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잡지도 못해요. 그래서 여기를 굉장히 노리는 게 백도 아주 어려웠던 바둑인 겁니다. 실제로는요. 그래서 여기서 두면은 백도 굉장히 골머리를 싸매면서 잡으러 갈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여기를 두고 여기를 보강하게 한 다음에 이거를 그냥 쭉 밀어버리고 또는 여기를 둬서 여기를 지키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요 단점과 이 단점을 뭐 노리면서 이렇게 둬야 미세하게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도 백이 이긴다는 보장은 없고 미세하게 간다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적당한 순간에 흑은 버리고 둘지도 몰라요. 즉 여기서 이렇게 두면 실전처럼 버리고 이걸 잡게 한 다음에 이렇게 두는 이 진행은 흑이 불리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참 이 버린다는 발상이 어려웠던 건데, 여기를 두고 버리는 작전을 나갔잖아요. 여기서 최선이 요거를 하나 끊어놓고 밀어 선수하고 끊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그러면 여기를 보강하는 건데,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정말 아주 미세한 거냐. 이걸 미세하게 가려면요, 요런 거 다 선수를 해야 돼요. 하고 이런 것도 다 받게 하고, 그리고 여기도 끝내기를 하고, 그리고 여기도 <laughs> 끝내기를 하고, 뭐 온갖 동네 끝내기를 다 하고 뒀을 때 반지 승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도 이렇게 두는 게 쉬운 것만은 아니고 진짜 역전도 아니고 기회가 있었다라는 표현이 맞아요. 중국에서도 기회가 있었다라고 하지 역전이라는 표현은 끝까지 딩하오 7단도 쓰지 않았습니다. 근데 왜 기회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냐면은 신진서 구단이 이걸 안 해요. 여기 빠지는 수를. 여기를 이 장면에서도 언제든 이거 빨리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건 언제든지 선수 이게 죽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교환을 해서 이렇게 교환이 돼 있어야 흑이 계속 유리한 건데, 이걸 안 하고 있다가 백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적당한 순간에 이거 한 점을 백이 끊어먹는 순간이 오면 진짜 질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딩하오 7단이 이제 비명을 지르게 된 게 양딩신 구단이 여기를 갑자기 선수를 한 거예요. 뭔가 좀 기회를 볼 수 있다 생각한 건데 신진서 구단이 딱 이으니까 수가 안 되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갑자기 이게 안 된다고 보고 요거 하나 선수하고 더 이상 수가 안 되거든요. 여기 나가는 게 이렇게 묶는 건 이게 단수치고 도사 안 되잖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를 두는 건 요거 나갔을 때 안 돼요. 여기 치는 건, 저 치는 건 단수로 안 됩니다. 그럼 이게 안 된다고 그러면 왼쪽을 이으면 되냐? 이것도 안 돼요. 따내고 여기를 잡으러 올 때 이거 단수하고 여기 선수하면 이을 때 이 돌이 잡히잖아요. 요 돌이 잡힙니다. 이게 뜻밖으로 될 듯 될 듯 하면서 알쏭달쏭하게 안 돼요. 안 되니까 양딩신 구단이 이제 착각을 하고 이 착각을 인정한 거죠. 여기서. 인정하고 요거만 먹자라고 한 건데 여기서 이렇게 딱 두니까 갑자기 딩하오 7단이 아 지금 뭔 짓을 하는 거야. 왼쪽을 그냥 바로 끊었으면 수가 나는 건데 하고 아주 비명 같은 해설이 나왔어요. 해설로 자막이 이제 나오는데 비명 같은 게 나온 겁니다. 지금 승률 그래프를 보시면요. 여기 지금 100이 0.4로 조금이라도 좋을 수 있었다라는 거는 실제 진행된 게 아니에요. 이렇게 뒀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딩신 구단이 실제로 좋았던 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0.4집 100이 좋을 수 있다는 건 100이 그렇게 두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뒀어요. 한 번도 실제적으로 양딩신 구단이 좋았던 적이 없고요. 두면 좋았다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실수했을 때 두면 좋았다만 있는데 그것도 긴 시간 시뮬레이션 해보면은 막상 만만치 않았다. 진짜 양딩신이 좋았는지 의문이었다 로 바뀝니다. 제가 좀 시뮬레이션을 지금 여기서와 달리 좀 길게 해봤어요. 각수에 대해서. 그랬더니 그리고 좀 끝까지 놔봤더니 양딩신 구단이 좋은 적은 없어요. 근데 다만 그 신진서 구단이 유리함을 찾아가는 수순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인공지능이 막 헤매면서 승률 그래프가 막 왔다 갔다 할 정도니까 안 돼요. 그런데 여기 승률 그래프가 쭉 올라가는 이 여기 그래프가 꺾일 때 저희 영상에 있는 것처럼 여기 쭉 수직 상승하는 거 있죠? 흑의 승률이. 이때가 바로 백이 여기를 붙여서 여기 붙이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 붙이는 수가 이 수가 패착이라는 거죠. 요 붙인 수가 패착입니다. 이것만 아니었으면 진짜 반집 승부로 가서 어떻게 될지 몰랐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둔 다음부터는 양딩신 구단이 이제 마지막 1분 초읽기라는 걸 믿고 흑진에서 수를 내보겠다고 한 건데, 그게 이제 상대가 좀 약한 사람이면 되는데 이런 부분적인 잔수 읽기는 신진서 구단이 진짜 인공지능하고 똑같이 둡니다. 인공지능이 말한 것보다 어떤 때는 더 안전하게 더 좋은 수로 둬서 완벽하게 끝내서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안 돼요. 그래서 이 바둑은 딱 한 번 중앙에서 위험한 적이 있었다. 그리고 그 장면에서는 진짜 우리도 철렁했는데 철렁할 뻔한 순간에 양딩신 구단의 패착이 곧바로 나와서 <laughs> 우리는 이제 그냥 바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오죽하면 중국의 딩하오 7단이 비명을 지르는 그런 그 타자가 막 비명, 타자의 글자에 비명 소리가 묻어 나왔습니다. 뭐 중국 바둑 팬들도 막 난리가 났고요. 덕분에 우리는 편안한 승리를 봤습니다. 아주 찰나의 순간에 역전의 위험이 있었어요. 아주 오늘 신진서 구단 멋졌습니다. 예, 신진서 구단 정말 멋졌어요. 예, 인정해드립니다. 신진서 구단 내일 모레 계속해서 연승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